스님, 그 여기 오대산이 일, 일사후퇴 때 아군들에게 전소되고 그 뒤로 어, 스님 오셨을 때는 저 적광전이 지어져 있었던 상황이죠.
그러죠.
그 적광전 짓던 얘기 혹시 들으신 거 있으세요? 그때 뭐 고생하시고, 제가 듣기로는 저 이제 안에 적광전 안에 있는 그 석가모니 부처님 상도 저 석굴암 부처님 본존상을 뭐 이렇게 좀 모사해서 만들, 뭐 상호로는 별로 모사한 것 같지는 않은데 뭐 모사해서 만들었다.
아니요, 상호가
그다음에 뭐 경주 옥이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잖아요. 사진도 보면 예전에 흑백 사진 이렇게 개금하기 전 거 보면 그런 것도 있고, 그런 얘기도 좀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우리 왔을 때는 요 이제 개금하는 것도 봐, 봤는데, 그렇지, 개금 전에 왔 백옥이지.
개금 전에 오셨어요? 백옥으로 이렇게 돼, 돼 있던가요?
그때는 정말 백옥 부처님이 상이 얼마나 좋은지 정말 부처님을 보면 이 한이로웠거든. 그 이제 개금을 하면서 아마 에, 부처님을 조성한 분이 에, 얼굴이나 여기에 이제 개금을 하면 조금 이게 이 두터워진단 말이에요. 또 명암에 조금 차이가 날 수 있는데 이런 것까지 계산을 갖다 안 하셨는가 모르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개금 이전이 훨씬 개금한 이후보다도 훨씬 더 그때 본 분들은 하, 정말 부처님이 원만하고 한이롭고 정말 하나 이 조성이 잘 됐다 하는 걸 부처님 보는 사람마다 그렇게 느꼈거든. 그 개금하고 난 뒤에 보면은 뭔가 얼굴에 조금 이 그늘이 지고 조금 에, 그래서 이제 뒤에 그런 게 계산이 안 돼서 그렇다 해서 또 조금 더 뭐 이 뭘 어떻게 해서 개금할 때 이제 조금 안에 이제 배접이나 이런 걸 조금 더 어떻게 해가지고 그러니까 배접을 하고 이러다 보니까 이게 이 좀 더 풍만해졌지. 예. 그런데 이제 뭔가 이 명암에 대한 이런 처리들이 이 이제 백옥 부처님 때 그 한이로운 모습이 잘 안 나타나거든.
근데 재질이 원래 좋으면 개금을 안 하는 경우들도 많이 있는데, 그러니까는 어, 목불이나 뭐 이렇게 철불은 뭐 더 심하게 해야 되는 거고, 이게 피부톤이 안 좋으니까 쉽게 말해 철은 이렇게 매끈하게 안 나오잖아요. 근데 옥으로 불상을 조성하면 개금을 안 하는 경우도 많은데 왜 하셨을까요?
글쎄 오랫동안 이제 그 조성을 해놓고 있다가 에, 그때 우리 이 대한항공 조중훈 회장께서 아마 개금 시주를 이제 또 해서 그렇게 해서 개금을 모셨는데, 그래도 부처님은 이제 금색상이다 하는 이제 이런 개념, 또 월정사에 이제 이 산중의 주불로서 이렇게 이제 모신다는 생각, 또 한편 이제 적광전이라는 이 적광의 세계에 비로자나 부처님의 이런 막 광명과 더불어서, 물론 석가모니 부처님이시지만은 좀 뭔가 이 적광정토의 한이로운 이 중심으로서의 그런 탁 빛나는 모습을 이제 그렇게 아마 부처님 상을 개금을 해야 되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시지 않았나 하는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그게 조중훈 회장님 지금 돌아가셨는데 뭐 그 아드님까지 돌아가셨으니까, 근데 그 한전에 조중훈 회장님이 젊으셨을 때, 아니 그냥 저는 기록으로만 대충 이렇게 봤기 때문에 뭐 정확하지는 않은데, 어, 그 어른이 에, 아직 사업이 완전히 커지기 전에 이런, 어, 여기다가 어, 워낙 좀 피폐하게 사니까 그 당시 여기 참배로 오셨다가 뭐 당신이 원을 세우셨다 뭐 이런 얘기들이 있던데요.
그, 그렇다 그러죠. 육이오 때 이제 전수된 이런 모습, 그걸 아마 꿈속에서 한번 이 폐허된 절 여기에 이제 이 복원하는 뭐 이런 꿈을 갖다 한번 꿨다는 설이 있어요. 그래서 이제 월정사를 보니까 이 폐허 속에서 다시 불사를 하고 있는데, 그때 에, 아마 만화스님께서 가장 이 이제 공력을 들여서 이 산중의 이 나무를, 사실 이제 저 법당은 그 산중의 나무로서 마지막 이 아마 우리 이 한국 땅에 <laughs> 마지막 우리 나무 재질로서 저 큰 기둥, 보 이런 나무들을 갖다 다 이게 충당한 것은 이건 마지막이다 이제 이런 이야기들이 있게 되는데, 저 법당 자체의 균형미나 여러 가지 하나 이게 조성에 대한 이런 예술적인 면, 어, 이런 걸 따지면은 저보다 큰 법당도 있고 더 화려한 데도 있지만은 가장 하나 이게 이 균형적, 예술적 또 어, 건물의 이 법식이나 이런 게 가장 잘 구현됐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저게 법당은 저건 앞으로 예, 정말 이 중요 문화재가 될 기다 하는 다 이제 이런 이 이제 이야기들이 어, 있는데, 이 산중나무를 베어서 어, 절 짓는 과정에 만화스님은 정말 뭐 누가 또 막 예, 음해도 하고 또 고발도 하고 이래가지고 예, 자폐도 가고.
자연보호 위반이지 요즘으로 말하면.
예, 그러지, 그러지.
예.
그 이제 그때는 산림법이라는 게 컸으니까 산림법 위반이지. <laughs> 나무 베었다고.
이제 그런 역경을 무릅쓰고 이 산중의 나무로서 저 법당을 결국 이제 완성해 가는데, 그 이제 숟갈에 걸고 지붕도 일 수도 없고 하는 이런 뭐 그때는 시주도 한계가 있고 이렇게 해서 다 얼음을 갯고 비도 막 이 위에 막 덮어놔 놓고 있을 정도로 이렇게 지내는데, 이제 조중훈 이제 회장과의 그런 인연들이 이게 이제 연결이 돼서 그렇게 해서 조중훈 회장께서 에, 그 기와일 수 있고 또 축대할 수 있는 이 비용을 거기서 다 이제 이 시주를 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저게 완공이 된다.
아니 그러면 만화 노스님이 원래 어, 당신 역량으로 쉽게 말해서 이 오대산 역량으로 최대한 하고 계시다가 그렇죠. 조중훈 회장님이 음. 이렇게
마무리 다 이제 할 수 있게끔 그렇게 배려를 해주시고, 또 이제 부처님 조성하는 것도 그것도 이제 조중훈 회장의 그런 또 큰 원력과 시주가 있어서 어, 부처님 조성까지 되었는데, 물론 경주 옥돌, 이제 백옥돌이 이제 흰 거는 굉장히 연해요. 예, 예, 예. 조성하기가 이제 연한데, 석굴암 부처님을 그걸 좀 모사한 그런 이제 부처님 상을 이제 모셨는데, 어, 정말 이 한이롭게 또 법당 속에 원래 칠불보전이었으니까 오대산의 모든 부처님들 이 법당 속에 다 예, 모시고 있었는데, 그 육이오 때 전소된 이유, 그래서 이제 그냥 하나 이 부처님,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을 어, 이렇게 이제 이 모시고 그렇게 해서 대웅전을 짓는다, 아, 이렇게 이제 해서 햄판도 처음에는 대웅전으로 이제 그렇게 모시기도 했는데, 탄허 스님께서 결국 이 오대산은 이 계산이 이 화엄 사상이고 또 이제 화엄의 대도량으로서 상징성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적광전이라는 이런 햄판에 편액을 써서 그렇게 해서 적광전으로 이제 이렇게 다시게 됐는데, 그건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시고 적광전이라고 이제 단 이런 법당은 아마 거의 유일할 수도 있다 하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이제 이 화엄적 하나 이 관점에서는 석가모니 부처님이 성도하시고 나서 화엄경을 설하시면서 결국 이 이제 삼매에 들으셔서 어, 그렇게 해서 이제 예, 화엄경을 갖다 뭐, 뭐 칠처구에다 화엄을 갖다 이제 쭉 이제 설하시게 되는데, 그래서 이제 성도 이후 최초 어, 삼칠 하엄시라고 어, 이십일 일 동안 화엄경을 설하시면서 삼매에 들어서 결국 비로자나 부처님과 이 한 이제 이 몸으로 이제 돌아간 거죠. 예. 그래서 이 삼매의 어떤 경계가 곧 하나 이게 비로자나 부처님의, 예, 그런 이제 이 법신불의 모습 속에서 그렇게 해서 이제 이 말 없는 이 삼매 속에 결국 다양한 불보살이 대신 이제 이 보살들이 다 설하는 게 이 화엄이듯이, 결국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셨지만은 이 이제 적광전이라는 이 이제 비로자나 부처님의 이 세계를 이걸 이제 이 한 몸 속에 연출하는 이 깨달음의 이 최초 삼칠 하엄시라는 이 정각의 이 몸은 하나 이게 석가모니 부처님의 하신의 모습이고, 그 정토는 바로 이 비로자나의 정토를 그대로 구현해낸 이 모습이기 때문에 그것이 전혀 하나 이게 불교 어, 교리나 또 이제 석가모니 부처님의 깨달음을 그대로 하나 상징적으로 나타내면서 어, 적광정토를 열어내신 그걸 그대로 하나 상징화시킨 것이 이 이제 월정사 대웅전의 모습이다. 탄허 스님께서 아마 그렇게 생각을 하신 것 같고, 그래서 한때 월정사를 법계사라고 현액을 법계사라고 이름을 해서 누각에 법계사라고 한때 달았어요.
아, 그래요?
예. 근데 그게 이제 나중에 다 이제 지금 그 현판이 어디 갔는지 지금 사라지고 이제 없지만은, 에, 들어오는 이제, 에, 정면에 법계사라고. 예.
정면이 어디예요, 스님? 저, 저 다리 있는 쪽.
누각, 누각에. 예. 그리 이 단대가 있었죠. 그래서 이게 하음 이제 이 정토 세계를 이대로 이제 이 산중에서 구현하려고 하는, 에, 이제 그런 생각. 또 탄허 스님께서는 항상 이십일 세기는 화엄 사상에 입각한 이 하나, 에, 뭐 세계 세상 구원의 사상으로서 이 화엄이 필요하다 하는 이 생각을 항상 강한 소신을 원력을 또 가지고 계셨다. 이제 그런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이, 이 화엄경 역경이라는 것도 화엄이 모든 불교의 종합판으로서 이 탄허 스님은 또 생각하신 부분도 있지만은, 그러나 이 사상성의 이 스케일이나 웅대한 어떤 것도 다 이 좌파 음식으로 수용하는 이런 이제 이 화엄의 이 넓고 웅장한 이 스케일, 이것이 아마 이 온 세계화 시대 또 이십일 세기의 이 뭐 인간의 어떤 역량이 최대한도 발휘되는 이 오늘날 뭐 사 차 산업, 디지털 문명, 어, 이런 걸 다 이제 해석하고 또 담아낼 수 있는 사상의 그릇으로서, 어, 아마 어떤 문화도 어떤 뭐 인종도 또 내지는 뭐 어떤 사상도 이 화엄이라는 이 그릇 속에 다 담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신 것 같아요.
스님도 늘상 그런 말씀을 하시잖아요. 그래갖고 저한테 그런 걸 하라고 하시는데 이게 막상 말이 쉽지 위치는 여기 있는데 눈높이는 이렇게 돼가지고
에, 아마 탄허 스님이 이야기했던 이런 뭐 이 뭐 다양성을 다 이게 함축하고 또 구현하고 할 수 있는 이제 에, 그런 학문적 역량을 잘 갖춰가는 것도, 그리고 탄허 스님이 이 항상 생각했던 그런 학문과 세상의 어떤 이 구원자적 하나 이런 이 사상성의 이제 그런 정립 이런 것들을 갖다 이제 염원한 여기에 굉장히 나는 이, 이 또 열심히 가면은 아마 어, 원력에 부합하는 이제 그런 사람이 안 되겠나 하는 생각을 해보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laughs> 아니 그런데 적광전 안에 어, 석가모니 부처님을 모셨는데 보통은 뭐 삼존불 모시거나 안 그러면 좌우부처를 모시잖아요. 이렇게 독존으로 하는 거는 그러면 석굴암 때문에 그렇게 하셨을까요?
물론 석굴암에도 이제 뒤에 어떤 배경적으로는 불보살이 사천왕까지 다 이제 이렇게 이, 있잖아요. 이제 그러는데 지금 아마 석굴암을 생각하신 것 같고, 또 이제 아마 시대적으로 많은 뭐 부처님을 갖다 이제 이 칠불보전을 그대로 재현하고자 하는 생각도 했으리라 생각이 들지만은, 그러나 법당을 좀 더 넉넉하게 이제 좀 음, 많은 사람이 이 사용할 수 있는 이런 법당, 아마 전에는 뭐 그냥 하나 예식 중심의 이런 성전 이제 기능이었지만은 좀 아마 에, 월정사는 그래도 뭐 탄허 스님도 계셨고 뭐 또 여기서 강의나 또 법회나 이런 것들이 앞으로 많이 좀 이루어질 수 있다는 이런 아마 생각 속에 좀 음, 석가모니 부처님 한 분을 모시면서 어, 또 이제 다른 공간들을 좀 넉넉하게 이제 또 어, 활용도 할 수 있고 대중을 많이 예, 법당 안에 모실 수 있는 이제 그런 아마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해요.
아니 지금 스님이 말씀해 주셔서 그렇지요. 이게 여기 대웅전은 어디예요? 이거 <laughs> 물어보고요. 그리고 어, 적광전인데 왜 비로자나 부처님이 아니에요? 이, 요즘 분들은 이제 좀 관심 있는 분들은 뭐 수인 같은 것도 이제 대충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얘기들을 하는데 여기에는 지금 스님 말씀하신 것처럼 이 탄허 큰 스님의 어떠한 깊은 어떻게 보면 세계관이 있는 거죠. 당신의 에, 에, 당신이 평생 화엄을 하시는 것과 관련된 그것을 구현하려고 했었던 그런 부분들이 특수성이, 그러니까 특수성이 존재하는 거죠. 그리고 이 절이 이제 탄허 노스님의 화엄적인 부분도 있지만 그 전에 우리 그 자장율사 뭐 이런 부분들도 있잖아요. 거기에 얽힌 화엄 이야기들도 있고, 어, 그리고 문수보살 상원사 스님 오래 주석하셨던 뭐 상원사 이야기도 있고, 그렇게 해서, 어, 그런 화엄 얘기를 조금만 해주시면 어떨까요?
그 결국 이제 자장율사가 지금 현재 아마 뭐 이 화엄의 한국 최초의 이제 이 결국 이제 전례자 같은 이제 이런 위상이 또 있잖아요. 결국 오대산도 이제 그와 더불어서 이, 이 자장율사가 이 이제 중국에서 화엄의 이제 게송을 이제 통해서 어 결국 이 산중에 이제 계산 정신으로 어 이렇게 이제 시작이 되는 어 이제 이런 이제 이 계산의 정신, 또 화엄적인 내용이 이 산중에 그래도 하나 어 이제 이렇게 깊게 이제 흘러오고 있다, 이제 이렇게 봐야 되는데, 물론 근래에는 이제 한암 스님, 예, 또 이제 화엄을 직접적으로 이제 이 상원사에서 강설도 하고 한암 스님께서 화엄경 현토도 하시고, 예, 또 탄허 스님도 바로 이 상원사에서 화엄을 갖다 이제 한암 스님으로부터 예, 또 이제 수강도 하고, 예, 한암 스님의 부촉에 의해서 화엄경, 어, 뭐 원래는 이제 화엄론을 굉장히 이, 이 통연의 이 화엄론을 하나, 한암 스님께서도 그렇고 보조국사도 그렇고, 어, 또 이제 화엄론은 탄허 스님도 항상 이 화엄의 종지를 가장 잘 드러내고 있다. 예. 이건 뭐 선과 화엄이라는 게 이게 에, 결국 뭐 둘이 아닌 어, 이런 하나 이게 이 화엄론의 하나 이 깊은 종치. 어, 결국 선을 하는 사람도 이 화엄의 그런 화엄론을 갖다 이게 이 보면은 훨씬 하나 이게 풍부해질 수 있고, 또 이 물론 뭐 화엄론을 또 하는 분들도 선에 정말 일구를 잘 참고함으로 해서 그것이 더 이제 수행에 또 도움되고 또 사상성을 이게 이제 풍만하게 할 수 있는 이제 그런 내용이 이 화엄론에 있다고 생각을 하고, 이 상원사에서도 이제 그것 또 수학도 하고 또 예, 탄허 스님께 이제 한암 스님 부촉도 해서 여러 사람이 잘 볼 수 있게끔 이제 그렇게 했고, 그리고 그와 더불어서 이제 결국은 화엄경 역경이라는 어, 이 대작불사가 이제 탄허 스님께 주어진 큰 일생의 가업같이 이제 이렇게 에, 이제 완성을 해내는 이제 이런 일이거든요. 그래서 이 또 화엄의 오대산의 이 화엄 만다라적인 이런 이제 이 산중의 신앙적 구성이나 또 사상적 맥락이나 이런 것들, 이걸 이제 탄허 스님께서는 어떻게 보면은 뭐 이 월정사 속에 에, 이제 제대로 하나 이게 이 화엄도량의 면모를 좀 구축하고 싶은 이제 이런 생각을 하셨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하는데요. 상원사는 이제 계산 자체는 조금 계산 이후에 이제 이 보천 효명태자가 들어와서 아마 상원사가 이제 이 이제 생겨나듯이 이제 이렇게 되는 것 같은데, 그 이제 상원사는 예, 그 물론 뭐 오대산 전체가 이제 화엄사상에 의한 이 만다라의 펼침이기 때문에 예, 아마 뭐 화엄사라고 한 것도 상원사 내지는 상원사 근처, 또 어, 상원사가 전신이 하나 진연이라고 했다는 또 이런 이제 이야기들, 그 화엄사를 이 오대 수사살 같이 중심사찰 같이 이제 이렇게 에, 보천 태자는 에, 그렇게 아마 이 이제 에, 삼은 것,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화엄의 맥락이 에, 도도하게 에, 흘러가고 있다. 에, 상원사나 월정사 쪽에서도. 또 이제 월정이라는 이름 자체도 에, 화엄적 사상에서 왔다 하는 게 이제 우리 에, 저 각성 스님의 이제 해석이 있기도 하던데 화엄 현담에 나오는 이야기죠. 이 화엄 사상의 하나의 표현이다. 이제 이렇게도 이제 볼 수 있겠고요. 성가화엄이라는 것, 이것 뭐 물론 뭐 화엄의 또 꽃 속에서 또 번다성 속에서 간결한 하나 이게 이 근본주의적인 하나 이 조사선이 하나 이게 발생도 되어졌다 볼 수 있지만은, 또 그 조사선 발생 이후에는 또 이게 화엄이 이 이제 조사선을 더 풍부하게 이렇게 하면서 금강경이랄까 반야사상에 의해서 조사선이 태동은 했지만은 간결한 하나 이 이제 조사선풍을 구현은 했지만은, 그러나 이제 더 어, 세상을 이해하고 또 이제 이 세상에 에, 이제 긍정적인 패러다임으로 어, 선의 이 이제 기결체를 더 넓게 하나 풍만하게 해주는 데는 화엄이 큰 역할을 하면서 아마 어, 이 흘러왔다. 그래서 선과 화엄이라는 것도 불가분의 어떤 관계 속에서 우리는 이해해야 되고, 그래서 이 산중에서도 나는 이제 수행이라는 이 이제 선언을 중심으로 한 산중의 이 또 하나의 이 정체성, 이것이 이제 사상적으로 이 화엄이라는 이 계산정신과 더불어서 화엄적 사상이 좀 더 이제 풍부한 사상성을 제공하면서 또 세상의 이 구원자로서 이 보살행으로 또 이, 이 나아갈 수 있게끔 하고, 또 아마 탄허 스님께서는 이십일 세기는 아마 세계화 시대, 또 이제 이 다양성의 시대지만은 과학기술이 훨씬 하나 이게 진보해서 좀 오늘날 같은 이런 이 소위 에, 디지털 문명 내지는 뭐, 어, 지금 메타버스 같이 이, 이렇게 에, 메타버스를 이야기하고 있는 이런 이제 에, 세상이 아마 에, 다가오고 있다고 하는 이런 예지적 생각을 하시는가 모르겠는데, 아마 화엄적 하나 이게 이 사상의 틀이 아니고서는 이 세계화의 시대와 또 디지털 문명 내지는 또 이제 이 가상세계 속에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이 세상을 어떤 의미와 가치를 부여할 수 있을 건가 하는, 여기에서 어 이제 결국 화엄의 이 사상으로서 이 존재와 세계에 대한 이해를 갖다 깊게 하고, 또 가상과 현실이라는 이 문제를 또 이 극복해 낼 수 있고, 또 온통 다양한 어, 이 세계를 하나로 소통하고 또 화합하고, 또 이제 아마 또 화엄이 이야기하는 이 이상의 이 소위 정토가 구현될 수 있는 아마 그런 사상으로서 이 뭐 화엄을 넘어설 수 있는 사상은 없다 하는 이런 생각을 가지셨던 것 같고, 그 화엄을 기반으로 해서 탄허 스님께서는 뭐 유불선 다 이제 어떻게 보면은 뭐 이 해통론자이기도 이 하신데, 거의 뭐 역이라든지 장자라든지 이런 사상이 함께 보조적으로 하면서 정신적 하나 이게 이십일 세기에 대한 사상을 형성해 갈 때 세상에 아마 구원자적 이런 사상성을 이제 제시할 수 있다고 하는 이 생각을 항상 이, 가지고 계신 거 아니겠는가. 또 그런 사상에 의한 이제 소위 도의적 인재들, 이 정신적 지도, 지도자들이 이 이제 많이 하나 이게 배양돼 놔야 된다. 에, 그럴 때 이제 우리 이 한민족이 이제 세계 정신 지도, 에, 내지는 이 문화적인 하나 이게 지도력을 가지면서 에, 아마 세계 에, 우뚝한 한민족의 에, 세계 구원자로서의 그런 역할을 해낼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아마 이제 이런 음, 이제 큰 뭐, 뭐 미래적 하나 큰 원대한 원력을 지니고 있었다는 이런 생각을 해보게 돼요.